오늘은 이제 출근하기 전에 입체초음파 보러 갑니다.
뭐 하세요? 그렇게 움직이면 애기가 같이 움직여? 아, 그거, 그걸 원샷을 한다고?
홀리 만삭 촬영하는 날입니다.
나도 궁금하지.
홀리는 이만큼 컸어요. 이만큼.
배 안 쪼이니?
왜요?
응?
괜찮아요. 이거는 평소에 남편이 타는 차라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타는 차에는 그 임산부 벨트 달았어요. 만삭 촬영하러 가는데 지금, 지금 강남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스타일링, 뭐 옷이나 의상, 헤어, 메이크업, 스튜디오, 그리고 소품.
뭐 손톱 뭐 붙인다 하지 않았어요?
그래, 그러니까 소, 소품 이런.
근데 왜 안 지웠어?
아니, 가서 붙여주는 거지.
근데 이걸 지워야지 붙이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 위에는 붙일 수 있어.
아, 어,
튀어나온 게 없잖아, 일부러. 평평한 걸로 했단 말이야. 그런 걸 다 준비해주세요. 그래서 사전에 상담을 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컨셉이나 뭐 제 성향이나 이런 걸 다 파악해서 그 한 명한테 맞춰서 촬영을 해주거든요. 근데 가격이 좀 세긴 한데 원래는 오빠랑 같이 찍고 싶었는데 둘이 찍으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저 혼자 찍습니다. <laughs>
음, 나는 괜찮아.
나중에 같이 찍자.
어, 나중에 홀리 나오면은 셋이 찍고.
셋이 찍자. 홀리 화이팅!
손수건이 하나도 없다고?
아, 손수건이 근데 지금 필요, 급하게, 급하게 필요한 건 아니잖아.
<laughs> 손수건이 필요하지.
손수건이 제일 필요해.
아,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잖아.
아니, 사야지 이제.
손수건은 지금, 지금 나연이 빨래 시작해야 돼.
어? 웬 빨,
나연이 지금 빨래 지옥 들어가야 되거든?
그거 다 삶아야 돼.
무슨 빨래를 해?
아니, 손수건.
손수건 세 번씩 빨아야 돼.
어, 애기 나오기 전에.
그 세탁기, 세탁기로 살균 있잖아, 삶은.
아니, 세탁기로 빨고, 말리고, 먼지 털고, 세탁기로 빨고, 말리고, 먼지 털고를 세 번 해야 된다.
응, 응. 왜 세 번이나 해야 돼?
먼지가 많으니까. 먼지 다 털어서 그 신생아들 먼지 다 먹게?
그리고 거, 손수건도 얼마나 다른지 알아? 엠보가 있고 거즈가 있고 청기거저기가 있고 얼마나 여러 가지인데.
그 오십 개 사야 돼.
오십 개 사야 돼.
어, 나연이, 나연이 또 너 진짜 너 나한테 교육 한번 듣고 싶어? 베페 갈 거면 너네 지금 사전 등록했어?
뭘 해?
그게 뭐예요?
베이비페어 가기 위한 사전 등록 쿠폰을 받았어?
아니, 그거 어디서 봤는데?
뒤졌다 진짜 너네.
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골 때린다 진짜. 진짜 뒤지기 싫네 진짜 너네 진짜. 머리만 잘 자르면 다냐?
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사전 내가 등록하는 거 그거 링크 보내줄 테니까 사전 등록해서 쿠폰 받아놓고, 그리고 밤부베베 살 거면 내가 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있어.
어,
그럼 내가 나연이 너한테 보내줄 테니까 그것도 사전 등록해서 받아놔. 그러면 거기 가서 사면 오 퍼센트 할인해줘.
어, 이야.
음, 그렇구나.
아, 세상 물정 모르고 무슨 테슬라나 살 줄 알지?
뭘?
아휴.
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이제 하고, 어, 네 시 반부터 촬영이래.
응.
컨디션은 어때?
아, 졸려.
졸려?
나 너무 뚱뚱해서.
배 뚱뚱하다고?
응.
애기 때문에 뚱뚱한 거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임신했는데 마른 건 말이 안 되잖아. 아예 컨셉이 그런 거지. 배 뚱뚱 컨셉.
I love the way my body's moving to the beat. I love the way you're slowly getting close to me. I love the way my body's moving to the beat. I love the way you're slowly getting close to me. I love the way my moving to the I love the way you're slowly getting close to me. I love the way my body's moving to the beat.
근데 지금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.
The way close to me.
아, 예뻐. 좋아요.
I feel your breath around me, no, I'm not discreet.
손이 엄청 뚱뚱하네. 손이 엄청
I need you, I'm not afraid to turn up the heat. Swallow me up, breathe closer into me. I feel your breath around me, no, I'm not discreet. I need you, I'm not afraid to turn up the heat. Swallow me up, breathe closer. I love the way.
수고 많았네. <laughs> 배고프지?
양대창. 맛있겠다.
오이, 오이, 오이 주세요.
여러분, 저희는 밤 열한 시가 돼서야 이제 집에 왔어요. 범죄도시 보고 왔습니다. 오늘 즐거웠어?
너 즐겁지 나는.
사전 예약하고 오면은 여기서 티켓을 바로 받을 수 있어요. 이거 쿠폰줄이야?
어, 쿠폰 필요하냐고.
저희는 이번에 이 에그 쓰리 주문해놨어요.
가격은 칠만 원, 팔만 칠천 원이고요.
다음 주 화요일 날 발송돼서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받으실 수 있어요.
알았어.
네, 다 드셨어요. 감사합니다.
젖병 받았어요, 젖병. 신생아 젖병 너무 귀여워.
노랑이랑 소라 맞으시죠?
네. 아, 감사합니다.
어차피 이만 이천 원이고 그러면 십, 십삼만 얼마인데 만 얼마 차이로 어차피 이걸 더 많이 받은 거야.
이제 삼 개월 정도 요, 요걸로 삼 개월 정도 쓰면은 요 사이즈로 넘어가거든요. 그때 이거 버리지 않고 요런 뚜껑 활용해서 이유식용이나 간식용으로도 활용하시면 네.
그리고 이거, 이거는 뚜껑은 저희가 선택을 못 하나요? 색깔?
네, 요렇게 드리고 있어요.
아, 색깔이.
네.
앞에 나와서 좀 쉬다가 다시 이 차전을 시작합니다. 이거 하나랑요. 치발기는 언제부터 써요?
네. 치발기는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그 글러브형이라고 해서 애기들 다 감쌀 수 있는 거고.
엄마들이 모달 좋은 건 다 아는데 그때 특히 신생아는 피부가 여리여리하잖아. 그래서 좀 부드러운 게 피부에 직접 닿으니까.
이게 좀 그 아까 브라이텍스랑 좀 비슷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.
좋은데 가성비가 있어?
아니야, 가성비가 없어.
없어?
가격이 비싸.
백사십삼만 원? 더 비싼데?
어? 지금 여기서는 구십 얼마라고 그러잖아. 거의 웬만한 카시트 브랜드는 유명한 데는 다 본 것 같거든.
다 공부가 됐어?
어, 됐어. 근데 다 거기서 거기야.
다 거기서
거기서 거긴데 진짜 조금 다른 거는
조금 더 튼튼하냐?
어, 그렇지.
내구성이 좋냐?
뭐 그런 거랑 이제 우리나라에서 측면 사고가 많으니까 이제 측면에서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뭐 괜찮아, 괜찮아.
응. 어, 나 이거 뗐는데, 입자 거.
자기 배가 있으니까.
어?
배가 크니까 그러면 돼.
배가 크면 돼?
괜찮아. 어. 근데 뭔가 이런 소재나 이 짱짱한 게 확실히 뭔가 좋아 보여.
오만 원 뒤에 보시면.
결국에는 그냥 제일 좋은 거 사버렸다.
<laughs> 가성비 있는 걸로 하자더니.
그냥 하나는 그냥 좋은 거 하자 이거.
그래. 우리 첫 애긴데 <laughs> 좋은 거 하자.
왜?
다들 이렇게 되나 봐.